앵커리의 똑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앵커리 이현경입니다. 요즘 독자분들 너무 신나실 것 같아요. 바쁘시고 축제 같아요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가수 임영웅 씨의 음원 두 곡이 발매가 됐고 뮤직비디오도 연달아 공개가 됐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역시 차트의 상위권을 휩쓸고 있습니다. 아, 신곡 두 곡이요. 각종 음원 차트 상위권을 휩쓸고 있는데요. 임영웅 씨의 신곡 런던보이와 폴라로이드가 지금 오늘 영 시 기준으로 했을 때 차트 상위권을 완벽하게 장악하고 있습니다. 제가 보니까 우선은 최신 차트 멜론의 런던보이가 멜론 최신 차트에서 일 위에 등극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니 실시간 이백 차트 이 위, 벅스 실시간 백 차트의 이 위, 그리고 멜론 탑 백 차트 이 위에 올랐습니다. 음원 킹임을 다시 한번 증명한 상황입니다. 또 가수 임영웅 씨의 반가운 인터뷰 영상도 공개가 됐습니다. 유튜브 채널 멜론 채널이 있습니다. 거기에 임영웅 폴라로이드 발매 기념 무물보 공개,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팬들이 궁금한 거를 답해주는 그런 아, 영상이었습니다. 제가 두 번 봤는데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우선 아, 이 새로운 곡에 대한 설명을 하면서 런던보이가 영국에서 영감을 받아 쓴 곡이 맞더라고요. 근데 영국에서 쓴 게 아니라 한국에 돌아와서 영감을 생각이 나서 빨리 썼다고 합니다. 비가 왔는데 영국에 대한 영감이 확 떠올라서 짧은 시간 안에 쓰게 된 그런 곡이어서 기억에 남는다라는 답변을 했고요. 이번 앨범 타이틀곡에 대해서 뭐라고 설명했냐면 아, 사랑에 관련된 노래다 보니까 사랑하는 모든 이들을 떠올리면서 듣거나 또 부를 수 있는 곡이 매력 포인트다라고 하고, 이번 타이틀곡의 킬링 포인트를 물어봤어요. 사람들마다 다 다르실 텐데 런던보이 한 파트를 불러줬습니다. 셰익스피어, 처칠, 비틀즈, 숀 코네리, 해리포터, 데이비드 베컴, 데이비드 베컴 모든 게 있어. 여기가 가장 좋다라고 했는데 저는 처음에 오해를 했어요. 이 가사를 듣고 임영웅 씨가 좋아하는 것들의 연결인가? 좋아하는 것들을 나열한 건가? 그랬는데 러브 액츄얼리 <laughs> 대사였어요. 이 대사 굉장히 유명하더라고요. 저 러브 액츄얼리 세 번 봤는데 기억이 안 나더라고요. 너무 오래전에 봐서 그런가? 휴 그랜트라는 배우가 영국 총리로 나오잖아요. 미국 대통령하고 회담을 하면서 영국이 얼마나 그 문화적으로 괜찮은 나라인가를 약간 과시하면서 말하는 대목이 나오는데 대사가 이런 거예요. 우린 작은 나라지만 우린 멋진 나라기도 합니다. 셰익스피어, 처칠, 비틀즈, 숀 코네리, 해리포터의 나라죠. 데이비드 베컴의 오른발이 있죠. 데이비드 베컴의 왼발도 있대요.
말하자면 영국을 되게 멋있는 나라라고 자랑하는 대목에 나오는 건데요. 임영웅 씨가 고 휴그랜트가 나오는 러브 액츄얼리의 대사가 멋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한 소절로 쓰게 됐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제가 제일 반가웠던 건 이번 앨범을 다섯 글자로 만든다면 이란 질문이 있었는데 리얼 임영웅이라고 답했습니다. 그 제가 이제 노래를 듣고 리뷰를 하면서 임영웅 씨 자신만의 음악 세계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런던보이가 직접 작사 작곡을 했기 때문에 본인의 노래라는 생각을 했고, 폴라로이드도 가사 수정을 할 때 본인이 참여했기 때문에 내 노래라는 생각을 하면서 두 곡 다 진짜 임영웅의 감성이 들어있는 곡이기 때문에 이번 그 더블 싱글은 아, 진짜 임영웅, 리얼 임영웅이다 이렇게 설명을 했어요. 저도 이제 그렇게 오롯이 느꼈고, 그래서 특히나 가사를 자꾸 들여다보게 됐어요. 무대에 올라가기 전에 하는 행동이나 루틴에 대해서는 목을 지킬 수 있는 거란 뭐든지 한대요. 물을 마시거나 좋은 차를 마시거나 무리해서 목을 풀지 않는다거나 긴장을 많이 푼다거나, 그리고 저는 인상적이었던 게 든든하게 밥을 꼭 먹는다고. 저희 tma 시상식 갔을 때 이제 라이, 그 돌아 무대를 준비하러 오는 임영웅 씨를 기다리려고 서 있었는데 그때 어디 <laughs> 갔었냐면 나중에 인스타그램에 사진 올라온 거 보니까 여기 삥 꽂고 밥 먹으러 갔었잖아요. 아, 무대를 하기 전에 꼭 든든하게 먹는 타입이구나. 어떤 가수분들은 뭘 먹으면 소화가 안 된다고 아예 안 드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렇게 하는 게 일상이 되어버렸다. 저 손흥민 선수가 기억났어요. 예전에 한 삼 년 전에 손흥민 선수 다큐멘터리 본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거기 보면 손흥민 선수가 그 진짜 무슨 수도승 같아요. 축구하고 쉬고 집에 오고, 축구하고 쉬고 집에 오고. 그 이 마사지 해주시고 도와주시는 분이 안 믿을 거라고 그랬어요. 사람들이. 이렇게 대형 스타가 이렇게 무미건조하고 재미없는 삶을 살 거라고는 믿지 못할 거라고 했던 인터뷰가 너무 인상적이었는데 그 스타들은 좀 남다른 것 같아요. 임영웅 씨도 무대에 목에 이제 필요한 건 다 하지만 그게 너무 루틴이 되어버려서 그냥 일상대로 한다고 하잖아요. 그런 모습을 보니까 아, 이 잘하는 사람들은 다 이 삶 자체가 거기에 포커싱이 돼 있구나 느꼈습니다. 좋아하는 계절은 겨울이었어요. 땀이 많이 나다 보니까 불편해서 겨울은 땀이 안 나고 <laughs> 역시 축구하기 좋은 계절이어서 아, 좋아하는 계절이 겨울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진짜 축구 좋아하는 것 같아요. 심지어는 이렇게 물어봤어요. 어떤 분이 평생 한식 금지, 그 다음 평생 축구 금지 두 개 중에 하나 선택하라고 하니까 뭘 선택했을 것 같아요?
한식 금지를 선택했어요. 음식은 다른 게 먹을 게 많은데 축구는 못 끊는다는 거예요. 축구 못하고는 못 살 것 같아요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호남평야 콘서트 얘기도 있었는데 실제로 알아보진 않았지만 호남평야 대여해 주실 분은 연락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매년 콘서트 할 때마다 어떻게 하면 좀 더 많은 분을 모실 수 있을까 행복한 고민을 한다고 하면서 현실적으로 가능한지는 모르겠지만 정말 언젠가는 수많은 팬분들, 저를 좋아하시는 모든 분들을 한자리에 있는 그런 콘서트를 해보고 싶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요즘 꽂혀 있는 거, 최대 관심사. 젊은 남성이잖아요. 근데 임영웅 씨의 최대 관심사는 연말 콘서트였어요. 아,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을까 고민하고 있다. 그리고 저의 마음을 사로잡은 건 여기였어요. 저는 발성적으로 타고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계속해서 연구를 하고 수업을 받고 있고 친한 형과 계속해서 발성 연구하는데 중점을 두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제 이 발성 때문에 또 지인한테 문의를 했잖아요. 발성 연습을 할 때 느낌을 알아야 되는 거라 이게 뭐라고 딱 집어서 얘기할 수 없으니까 여러 방식으로 시도를 해보거든요. 근데 아직도 발성 연습을 하고 있다. 임영웅 일공일에 보면 석, 석 달짜리 자신만의 프로젝트를 한다고 했잖아요. 발성 연습을 계속하고 있고 우리가 보기에 그렇게 완벽한, 심지어는 에이아이라는 별명을 붙여준 임영웅 씨 무대를 우리는 보고 감동을 하는데, 그런데 자기가 발성이 타고난 사람이 아니라고. 그러니까 잘하는 사람은 자신의 부족함을 계속 느끼고, 유퀴즈 나와서 그랬잖아요. 자기 빌런은 자기라고. 그러니까 자신마, 자신과의 싸움을 계속하고 있는 거예요. 그 독자분들께서 이렇게 노력하는 천재라고 얘기하시는 게 딱 맞는 부분이었습니다. 유럽여행 다시 가면 가고 싶은 나라를 물어봤는데 런던이 아니라 파리였습니다. 지난번에 뮤직비디오 무지개가 이제 파리 시내 야경을 배경으로 찍은 뮤직비디오였잖아요. 그때 이제 뮤직비디오 찍으러 가가지고 자유롭게 여행을 못했는데 유럽을 또 가게 되면 자유롭게 여행을 다니면서 프랑스에서 영감을 받아서 파리보이로 <laughs> 돌아오겠다고 아주 재치 있는 답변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일 반가운 거는요, 이거였어요. 이제 십일월 이십육일 오후 여섯 시에 서울 고척 스카이돔에서 이천이십이 멜론 뮤직 어워드 본인의 신곡을 만날 수 있다라는 공지를 딱 띄웠어요. 신곡 발매하고 나서 이십육일이면 이제 열흘 조금 남았잖아요. 신곡 무대, 아, 런던보이 너무 기대가 되는데 의상도 너무 궁금하고 보실 수 있다고 했으니까 우리 열심히 투표하고요. 멜론 뮤직 어워드 아, 현장에서 혹은 또 중계를 통해서 가수 임영웅 씨의 모습을 볼 수 있다는 반가운 소식까지 전해줬습니다. 임영웅 씨 알면 알수록 굉장히 매력적인 사람인 것 같아요. 오늘 제가 제일 감동받았던 부분은 무대 오르기 전에 하는 걸 계속 루틴처럼 한다고 했잖아요. 박은비 씨, 박은빈 씨, 김연아 씨 굉장히 성공한 분이잖아요. 그분들 공통점을 어떤 분이 인스타그램에 이렇게 설명했더라고요. 그냥 하는 거죠, 뭐. 연기 연습을, 뭐 우영우 같은 경우는 굉장히 연기를 좀 몰입해서 해야 되잖아요. 그 당시에 코로나 때문에 촬영한 칠 개월 동안 그 차, 그 본인 차 있잖아요. 대기하는 차에서 김밥만 먹었대요. 촬영하는 동안 코로나 걸리면 촬영에 지장 주니까. 얼마나 어려워요? 그랬더니 어떡하냐 그랬더니 그냥 해야 돼, 그냥 하는 거라고. 임영웅 씨도 그냥 하는 거라고. 루틴처럼. 손흥민 선수 얘기 말씀드렸지만 자신의 길에서 극강의 경지에 가본 사람들은 어떻게 해, 잘해야 돼 이런 부담감이 아니라 그냥 자연스럽게 그렇게 루틴하게 매일매일 연습해서 갈고 닦아온 임영웅 씨의 또 하나의 모습을 이번에 두 곡을 통해서 보게 된 거잖아요. 앞으로 임영웅 씨가 꼭 승승장구하고 건행하기를 응원하면서 오늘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